자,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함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지서연 어린이가 성경을 읽어줬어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이시니까? 주께서
자, 친구 잠시만요. 노트북이 꺼졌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이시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자, 우리 친구 서연이가 잘 읽었는데 전도사님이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자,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여기에 있는 앞에 있는 사람 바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친구들 앞에 들어올 때 입장권 받았나요?
네, 여기요.
네, 받았죠. 이 입장권 나갈 때 우리 친구들이 보여주면 맛있는 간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여주고 나중에 나갈 때 간식을 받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요 뒷면에 보면 오늘 외울 말씀도 있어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뒤에 말씀을 한번 보고 한번 주중에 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바로 교회를 사랑해요 라는 제목이에요. 이 바울 아저씨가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해요. 이 바울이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게 되었는지, 아니 교회를 왜 사랑하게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우리 바울은 교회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다른 많은 교회에서 받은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로 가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 바울이 이렇게도 많은 헌금을 들고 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루살렘 교회가 너무나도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바울은 헌금을 들고 예루살렘 교회로 갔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는 바울을 너무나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바울을 잡아다가 재판으로 끌고 갔어요. 재판은 잘못한 사람이 있나 없나 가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 재판 앞에 나왔답니다. 여기가 바울이에요. 요 앞에는 그 당시 다스리던 힘 있는 사람이었답니다. 이 힘 있는 사람 앞에서 바울은 나는 죄가 없어요. 단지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했을 뿐이에요 라고 말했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예전에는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말하기 시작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바울은 말했듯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럼 우리 바울은 옛날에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갔을까요? 어떻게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갔을까요? 자, 바울이 이제 이야기하기 시작했답니다. 바울은 옛날 옛날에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잡아다가 벌을 주는 사람이었답니다. 그래서 오늘날 바울은 저기 다메섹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야지 라고 결심하고 바울이 몽둥이와 줄을 들고 가고 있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너무나도 싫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으러 갔어요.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바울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잡아갔을까요? 잡아갔을까? 잡아갔을까? 우리 바울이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그때 하늘에서 밝은 빛이 나타났어요. 맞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바울 앞에 나타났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 빛을 보고는 바로 납작 바닥에 엎드렸어요. 그래서 바울은 너무너무 신기하고 두려웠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그런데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울아, 바울아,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네가 어찌하여 나를 믿는 사람을 괴롭히느냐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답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제서야 알게 된 거예요. 아, 예수님이 진짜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예수님이 진짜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 바울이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제부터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부터 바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답니다. 예수님을 믿은 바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바울은 이제부터 교회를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싫어했어요. 잡아서 벌을 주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에는 우리 바울이 교회를 사랑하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 하준이가 아주 즐거운가 봐요. 아주 즐겁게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을 한번 볼까요? 네, 전도사님을 한번 봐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서 전도사님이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은 어디일까요? 맞아요. 교회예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아주 잘 알고 있네요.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 이곳도 바로 교회랍니다. 자, 그럼 교회의 진정한 주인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교회의 대장, 교회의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 알고 있네요. 자, 맞아요. 교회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고, 또 그 교회의 대장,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자, 그래서 우리 바울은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제 바울은 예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교회를 사랑하기 시작했답니다. 자, 이렇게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한 것처럼 바울이 교회도 사랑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그림이 우리 친구들 바울일까요? 바울이 아니죠. 바울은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 그림은 바로 우리 모두를 말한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듯 바울처럼, 아니 바울보다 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고 또 교회를 사랑할 수 있어요. 왜요? 우리 친구들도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이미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고 또 교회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첫째는 무엇일까요? 앞에 나와 있죠. 앞에 뭐죠? 예수님을 사랑해요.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완전히 다른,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기 시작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면서 바울보다 더 다양한, 더 변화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뭘까요? 교회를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바울은 예수님을 사랑했고 또 교회를 사랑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똑같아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교회를 사랑할 수 있어요. 아니, 전보다 더 많이 교회를 사랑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우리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교회를 어떻게 하면 사랑할 수 있을까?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이 뭘까? 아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교회의 대장이 누굴까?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돼요. 또 교회에 누가 있다고 했죠?
사람들.
맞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있죠. 그럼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그 사람들도 사랑을 사랑하면 돼요. 예수님도 사랑하고 옆에 있는 친구들도 사랑하면 그것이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이 바로 교회를 사랑해요 였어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길 바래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지금 옆에 있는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옆에 있는 친구들을 볼 때 미워하면 안 돼요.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회개하고 기도하고 다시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해요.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가 있다고 해서 미워하거나 싫어해서는 안 됩니다. 왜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고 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고 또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항상 교회를 사랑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